안녕하십니까, 아케치입니다. 이번 시간엔 노부나가에 대한 짧은 일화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설득의 심리학이라고 할 수 있고 요즘 시국을 연상시키기도 하는데, 이것은 위대한 영도자 노부나가 사마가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물리치시고 장인 사이토 도산도 죽은 이후인 에이로쿠로쿠넨, 즉 1563년 무렵의 일입니다. 미노 공략을 생각하시던 노부나가 사마는 그에 앞서 거성을 기요스성에서 미노 쪽으로 옮길 생각을 하시었습니다. 기요스는 오와리 지방의 한가운데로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어느 날 노부나가 사마가 주요 가신을 모두 이끌고 니노미야 산에 올라 말씀하시길, 여기는 견고한 요충지다. 여기에 성을 만들 것이다. 모두 즉시 저택을 갖추고 이사하도록 하라. 라고 하며 이봉오리 저계곡에 각각 저택터를 할당하시었습니다. 갑작스런 지시인데다 기요스의 저택을 니노미야 산속으로 옮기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인지라 모두 투덜거리며 기요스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도 똑같은 명령을 내리시니 가신들은 여기저기서 불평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노부나가 사마는 평소답지 않게 그것을 못 들은 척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노부나가 사마가 다시 가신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시길, 코마키산으로 이사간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신들은 그나마 코마키산이 기요스에서 가깝고 산기슭까지 강이 이어지니 짐을 옮기기도 편하기 때문에 모두 기뻐하였습니다. 이때 돌아앉아 씩 웃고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노부나가 사마였습니다. 그분은 교묘하기 짝이 없는 분으로 애초부터 코마키산으로 간다고 하면 풍족한 키오스 생활에 익숙한 가신들이 불만을 가질 것이 뻔하니 나쁜 조건을 먼저 흘리고 그나마 좋은 조건을 나중에 던져 상대방의 만족을 이끌어 내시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 일화집에서 나오는 픽션이 아니라 노부나가를 연구하는 데 필수 사료인 신장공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왠지 요즘 우리나라의 상황을 연상시키기도 하는데 믿거나 말거나요. 이번 시간엔 짧은 일화, 설득의 심리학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는 리플로 이야기해주세요. 감사합니다.